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사람의 의지, 사람의 의욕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길을 막기도 하시고 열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막고 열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 하나님의 의도, 의지이지 심판이거나 징벌이 아닙니다. 바울과 실라가 제2차 선교 여행을 시작하면서 그 의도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실라와 함께 제1차 선교 여행에서 세웠던 교회들, 그 교회들을 다시 한번 보고 격려하고 더 튼튼하게 세우려고 2차 선교 여행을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1차 선교 여행 때 전도했던 교회들을 다 방문하고 그들을 잘 보살폈어요. 그리고 이제 더 새로운 곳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의 계획은 소아시아 지방에 가기를 원했습니다. 소아시아 지방은 지금의 터키 남부 지방을 얘기합니다. 이제 그곳에는 큰 도시들이 많았거든요. 에베소라는 도시, 사데라는 도시, 서머나라는 도시, 큰 도시에 또 유대인들이 많이 살아서 거기에는 큰 회당이 도심 한가운데 떡하니 아주 큰 회당이 건물이 있고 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이 회당에 가서 전도하고 그 도시 전체를 또 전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의 선교 전략으로 보면 이 큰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아주 매력적인 그의 선교 전략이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아시아주의 수도 에베소는 아시아주의 수도이기도 합니다. 그 수도인 에베소에 가려고 많이 노력을 했을 겁니다. 대규모 유대 회당이 있고 또 상업적으로, 전략적으로, 또 교통적으로 아주 요충지였고 큰 항구가 있고 또 우상숭배에 극에 달한 도시, 영적 전쟁으로 아주 첨예한 대립이 있는 곳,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곳, 에베소는 전도의 장소로 아주 매력 있는 선교의 거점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성령님께서 그것을 원치 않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바울의 계획이 얼마나 멋집니까? 근사한 계획이죠. 그리고 아주 효과적인 계획입니다. 누가 봐도 멋진 하나님 나라의 비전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못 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바울의 아시아 남부지방 전도 계획을 막으셨어요. 막으셨어요. 에베소에 가고자 했던 바울, 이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다른 계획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에베소에 못 갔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영원히 에베소를 가지 말라, 그건 아니에요. 조금 있다가 이제 하나님이 에베소에 갈 수 있는 길을 바울에게 열어주셔서 에베소에 가서 바울이 전도를 했습니다. 그때는 에베소에 가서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 3년 정도를 있으면서 선교를 했어요. 3년이란 시간은 바울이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전도를 했지만 가장 오래 있는, 한 도시에 가장 오래 있는 시간 3년이었어요. 정말 이 에베소란 도시에서 제자들을 키우며 많은 애정을 쏟아부었죠. 그러나 이때는 아니었어요. 이때는 아니었어요. 아무리 근사한 계획도 하나님의 뜻이 아닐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앞길을 계획할지라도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 경영의 생각은 우리에게 있어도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시아 남쪽 지방이 안 된다고 하니까 바울은 그러면 저희가 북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북부 지방 비두니아 지방으로 여행을 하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역시 방해를 받았습니다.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를 않았습니다. 이 북쪽 비두니아 지방에는 비잔틴이라는 도시가 있어요. 비잔틴. 때로는 시대에 따라서 다른 이름으로 콘스탄티노플, 이제 기억하시죠? 콘스탄티노플. 바로 그 자리에 오늘날 뭐가 있어요? 이스탄불이 있잖아요. 그 당시에 비잔틴과 또 니코메디아라는 큰 도시가 있는 보스포러스 해협이 있는 지역, 그곳에 가려고 했어요. 여기가 비두니아 지방이에요. 보스포러스 해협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아시아 대륙 땅과 유럽 땅이 가장 가까이 만나는 곳, 그 좁은 해협이 있어요. 그 해협의 길이가 얼마냐? 700m. 그래서 이스탄불 시가 이 해협을 양쪽으로 동서로 나눠서 가운데 큰 다리를 놨어요. 그 다리 이름이 이스탄불 대교. 이게 보스포러스, 비두니아 지방이에요.
그런데 예수의 영이 여기를 가지 말라고 또 막으셨어요. 이게 무슨 뜻이죠? 사도 바울이 지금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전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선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시아 남쪽 지방도 가지 말라. 아시아 북쪽 지방도 가지 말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일을 하면 우리는 승승장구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해도 이 일이 막힐 때가 있어요. 사탄이 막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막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남쪽으로도 가지 말라. 북쪽으로도 가지 말라. 어디로 가야 됩니까? 뒤돌아가야 됩니까? 앞으로 가야죠. 앞으로. 운전면허 안 따셨어요, 여러분? 운전 가르칠 때 뭐라 그래요? 고객님, 특별한 얘기가 없으면 그냥 계속 앞으로 가세요. 제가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좌회전하세요, 우회전하세요, 유턴하세요 말할 테니까. 뭐 비유가 됐는지는 몰라도 바울이 앞으로 갔어요. 앞으로 쭉 가다 보니 드로아에 도착을 했어요. 드로아는 해안가입니다. 항구 도시입니다. 이제 땅 끝이에요. 드로아에 도착해서 드로아가 어디냐? 요즘 말로 하면 트로이 목마 아세요? 예, 트로이 목마. 그 트로이에 도착을 했어요. 에게해의 항구죠. 트로이에 도착한 바울이 밤에 꿈을 꾸었는데 밤에 꿈에 환상 중에 마케도니아 사람이 나타나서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바울이여, 마케도니아로 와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간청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 다음날 일어나서 그 선교팀에게 물어보았어요. 내가 이런 꿈을 꾸었는데 당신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누가, 이렇게 네 사람이 회의를 했어요. 아무래도 마케도니아, 그 마케도니아 사람들이 우리를 초청했다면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곳에 가서 전도하라는 뜻이다. 그렇게 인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당시 복음의 불모지인 유럽, 그 유럽을 복음화하기 위해서 이제 인류사에 이 복음이 배를 타고 건너가는 위대한 순간이 이제 다가온 거죠. 유럽은 세계를 제패한 로마 제국이 지배하는 땅 아니에요. 아시아도 물론 그 당시 로마가 지배했지만 로마 제국의 물질주의, 세속주의, 우상숭배, 영적 정신적으로 타락한 황무지와 같은 곳, 그런 곳이 유럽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아시아로 가는 발길을 딱 막으시고 유럽으로 배 타고 건너가도록 그 유럽 전도의 문을 열어주셨던 거예요.
이제 환상을 본 이 선교팀이 주님의 뜻이라고 이제 깨달은 이 마케도니아 전도, 유럽 전도를 시작합니다. 여기에 보면 떠나려고 힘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환상을 보고 그 마케도니아로 떠나려고 힘썼다는 거예요. 복음 전도하려고 노력을 한 거예요. 어떻게 가지? 배값은 어떻게 되지? 배 정기적인 여객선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선교비는 어떻게 마련하지? 힘썼다는 거예요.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감나무 아래서 입 딱 벌리고 감이 떨어지나 열흘을 기다렸는데 안 떨어져. 근데 하나를 보니까는 내일이면 곧 떨어질 것 같아. 그래서 그 밑에서 입을 다 크게 벌리고 있는데 까마귀가 와가지고 다 먹어버렸어. 이런 식으로 안 했다는 거예요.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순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뭡니까, 여러분? 가만히 있는 게 순종입니까? 순종은요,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의지를 결합시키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소명을 주어서 내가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소명을 줄 때 하나님의 의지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있잖아요. 내가 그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뜻을 내 걸로 만들어서 내가 그 의지대로 노력하고 애쓰고 충성을 하는 거예요. 이게 순종이에요. 순종이 맹종이 아닙니다, 여러분. 맹종은 뭡니까? 마당새야, 아침마다 마당을 쓸어라. 그러니까 마당새가 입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 내 이름이 마당새라고 맨날 마당만 쓸라 그래. 이건 맹종이죠. 예. 이게 아니에요. 돌쇠야, 가서 논을 매라, 밭을 매라. 아, 왜 돌쇠에게만 시켜? 이건 아니에요. 맹종이에요. 맹종이에요. 돌쇠 보고 가서 논농사를 지으라 그랬더니 벼에 대해서 얼마나 연구를 많이 하고 농사를 얼마나 열심히 지었던지 돌쇠에게 논농사를 맡기고 나서 그 첫 해부터 수확량이 2배, 3배가 됐어요. 이게 순종이죠. 자기 의지를 집어넣어서, 자기 뜻을 집어넣어서 하나님 마음처럼 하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뜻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종처럼 부리지 않고 자녀처럼 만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때는 성령을 우리가 받으면 자발적인 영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지, 우리가 무슨 기계가 된다든지 수동태가 된다든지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능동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피릿이 임하는 거예요. 이게 순종이에요. 이제 바울 선교단은 익숙하지 않은 유럽 선교를 시작합니다. 유럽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땅이에요. 사도 바울도 아시아 지방만 전도를 하고 다녔어요. 근데 이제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유럽 세계에 진출을 합니다. 그리고 빌립보라고 하는 첫째 도시에 도착을 합니다.
빌립보라는 도시가 어떤 성인가요? 오늘 본문에 소개된 빌립보는 첫째, 마게도니아의 첫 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케도니아 지방의 첫 성이다. 물론 바울 일행이 마케도니아의 첫 번째로 방문한 성이 첫 성 빌립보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케도니아 지방을 로마가 행정구역으로 4개를 나눠가지고 관리를 하는데 그 첫 번째 도시 이름이 빌립보예요. 둘째로 이 빌립보를 소개하기를 로마의 식민지다. 로마의 식민지, 콜로니. 그러면 억압을 더 받았나? 그게 아니라 이 당시의 콜로니는 도리어 특혜가 많은 도시예요. 특혜가 많은 도시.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이제 빌립보를 만들면서 로마의 퇴역 군인들이 그곳에서 많이 살도록 그렇게 거주지로 만들고 특혜를 주었어요. 그래서 요즘 말로 하면 로마 특별시, 뭐 로마 직할시, 로마 광역시 이런 이 영광스러운 이름이에요. 이런 빌립보. 하나님의 뜻을 이 빌립보에 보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걸 어떻게 아나요? 하나님의 막음을 통해서 알게 되죠. 일이 안 되는 거예요. 막아요, 일을. 하나님이 일을 막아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금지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기도를 안 들어주세요. 거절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어떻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건 아니다. 아닌 걸 알아야 긴 거를 알아차리는 거죠. 이건 아니다 알려줘요. 실험을 많이 해요. 뭘 알 수 있어요? 이건 아니다. 이것도 아니다. 이것도 아니다. 그걸 통해서 인도하는 거예요. 그건 뭐지? 다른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금지를 통해서 인도하시고 그 다음에는 허락을 통해서 인도하십니다. 기도에 응답을 해주세요. 이건 하나님의 뭐예요? 그 일은 좋다. 그쪽으로 가라. 그 일을 해라. 하나님의 승인이에요. 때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표적을 구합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표적을 구했어요. 하나님, 밤을 새는데 이번에는 이 양털, 이 털뭉치에만 이슬이 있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땅이 아주 바싹 말랐어요. 양털 뭉치를 딱 들고 쭉 짜니까 글쎄 양털 뭉치에 이슬이 맺혀가지고 물이 쭉 떨어지는 거예요. 둘째 날에 기드온이 또 말합니다. 하나님, 이번에는 반대로 해주세요. 땅에는 이슬이 있고 이 털뭉치에만 이슬이 없게 해주세요. 다음날 보니까 땅에 이슬이 잔뜩 맺혀 있어요. 털뭉치를 들고 꽉 짰는데 뽀송뽀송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더 많은 시간에, 더 많은 경우에 금지와 허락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가르쳐 주십니다. 실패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문을 닫으시면 다른 문을 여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인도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결혼하고 아내가 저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목회자가 꿈입니까? 교수가 꿈입니까? 선교사가 꿈입니까? 근데 딱이 다 세 사역이 다 중요하고 다 아름다운 사역이죠. 그래서 제가 다 되면 안 될까? 근데 무슨 수로 세 가지를 다 하죠? 예, 무슨 수로 세 가지를 다 합니까? 학위를 마쳤으니 교수 될 수 있고 목회자가 될 수 있는데 선교사가 어떻게 됩니까? 근데 제가 여기 3년 동안 이 교회 개척하고 성장시키면서 그냥 있었느냐? 아니고 총회 와서 선교사 훈련 받고 선교사 자격증을 받고 제가 3년 교포 목회 선교사로 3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관왕입니다. 세 개를 다 이뤘어요. 하나님이 선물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의 계획보다 더 큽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더 큰 계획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준비시키시고 훈련시키시고 준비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십니다. 루스드라에서 젊은 사역자 디모데를 만나게 하시고 드로아에서 누가를 합류시키시고 그리고 이제 이 빌립보에서 루디아를 합류시키는 거예요. 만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계획에 있어서 당신의 일꾼을 선택하십니다. 당신의 사람들을 준비하게 하셔서 계획을 이루십니다. 빌립보에서 유대인들은 아주 미약했습니다. 회당이 없었어요. 그 얘기는 유대인 성인 10명이 없었다는 얘기죠. 이제 바울의 선교 전략으로 큰 차질을 빚게 됩니다. 어떻게 전도를 하지? 어디 가서 유대인들을 만나서 전도를 하지? 접촉점이 있어야 전도를 할 거 아니에요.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안식일 날 기도 처소를 찾으러 다니는데 마침 유대인의 신앙을 가진 여자들이 강가에서 기도 모임을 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루디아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빌립보에 도착한 바울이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 루디아를 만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뜻은 뭐냐 하면 유대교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몰라요. 이게 하나님을 섬긴다는 뜻이에요.
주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14절을 보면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다고 합니다. 루디아의 마음을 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열었다는 단어가 어떤 뜻이냐면 활짝 여는 거예요. 탐색전이 아니에요. 목만 빼고기 내놓고 아, 누가 왔어? 이런 게 아니에요. 또 목만 빼고기 내놓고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게 진실일까 아닐까? 이렇게 듣는 게 아니에요. 문을 활짝 열고 그냥 다 받아들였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에게 혹시 여러분의 마음에 근심과 걱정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굳게 닫혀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루디아처럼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의 마음문이 활짝 열릴 거예요. 움직이지 않는 굳건한 여러 문제의 문들을 하나님이 다 열어주셔서 은혜의 마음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잘 준비된 전도자 바울을 통해서 예비된 영혼 루디아를 만나서 그 예비된 영혼 루디아의 마음을 바꾸셔서 그리고 그를 사역자로 하나님은 쓰셨던 것입니다. 루디아 누구인가 좀 자세히 더 알면 좋겠습니다. 첫째, 루디아는 두아디라 출신입니다. 빌립보 출신이 아니고 두아디라 출신이에요. 이방인이라는 뜻이에요. 지금 고향을 떠나 타지에 객지 생활을 하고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두 번째 직업이 뭐냐? 자주색 옷감을 파는 사람이에요. 루디아가 어디 출신이라고요? 두아디라 출신. 근데 이 두아디라가 섬유 산업의 첨단을 달리는 그런 도시였어요. 더군다나 이 자주색 옷감은 아주 고가의 명품 옷이에요. 그리고 황제라든지 부유층이라든지 귀족들, 특권층만 입는 그런 옷이에요. 그거를 판매하는 사람이었어요. 부유한 독신 여자였음이 틀림이 없어요. 그가 빌립보에 있다는 뜻은 그녀가 무역업을 하는 CEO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복음을 듣고 바울 선교단을 향하여 자기 집에 들어와 유하라. 집안이 넉넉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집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재력 수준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루디아의 그림을 한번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림을 그려본다면 국제기업에 국제사업을 하는 여성 CEO로서 교육을 잘 받은 똑똑한 여자였고 교양이 있고 여행을 많이 하고 부유하고 독신이었고 그리고 아주 미인이었다. 이렇게 상상을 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루디아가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이다. 유대교로는 갔어요. 그래서 여호와를 알아요. 근데 아직 예수를 몰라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 네 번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기도처를 찾으러 갔는데 여성들끼리 모여 강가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기도의 모임의 대표자였어요. 다섯 번째로 유럽에서 처음 가정교회를 이룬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전도를 듣고 예수를 믿고 바울을 초대해서 자기 집안 전체 모든 가족들 그리고 하인들을 모두 직원들 전체 모두가 더불어 세례를 받았습니다. 교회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 교회를 다른 모든 성도들에게 내어놓았어요. 가정교회를 이루었어요. 루디아는 마케도니아 지방의 최초의 회심자, 첫 번째 신자였고 유럽 선교의 첫 번째 열매였고 그의 가정은 빌립보 교회의 가정교회의 모체가 되었고 유럽의 첫째 교회가 되었고 유럽 선교의 기점이 되었고 바울의 첫 번째 후원자가 되었습니다. 초대교회는 가정에서 시작되었죠. 빌립보 교회는 루디아의 가정에서 시작되었고 예루살렘 교회는 마가의 집에서 시작됐고 에베소 교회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집에서 시작이 되었고 라오디게아 교회는 눔바의 집에서 시작됐고 골로새 교회는 빌레몬의 집에서 시작이 됐어요. 여섯 번째, 그는 사랑의 사람이었다. 뭐라고 부탁합니까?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있게 하니라. 그냥 립 서비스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 집에서 머물면서 전도하도록 이 바울의 선교팀을 도왔고 봉사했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게 문을 닫을 때 순종하고 주님이 내게 문을 열어주실 때 순종하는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계획에 문을 닫고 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바울과 실라, 디모데와 누가, 루디아 같은 하나님의 열어주시는 길로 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